앞으로 뭘 해서 먹고 살아야 하나 고민하면서 막막하게 자격증만 알아보고 계셨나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 잃지 않으시도록 저희가 시간을 확 아껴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재취업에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뭔지 가장 현실적인 길잡이가 되어드릴게요. 그럼 이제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진짜 취업 시장에서 수요가 확실하게 검증된 자격증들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여성분들이 현실적으로 도전하기 좋은 분야입니다. 첫 번째, 요양보호사. 이건 뭐 고령화 시대에 일자리가 정말 많아서 구인 공고수로는 단연 1등입니다. 그 다음, 사회복지사. 이것도 수요가 계속 늘고 활용 범위도 넓어서 참 좋은데 다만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이 필요하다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간호조무사. 이것도 요즘 50대 이상 분들이 많이 취업하면서 아주 좋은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남성분들이 주목하셔야 할 기술 분야입니다. 지게차 운전기능사. 이건 뭐 구인 공고 수를 보면 압도적입니다. 현장에서 사람을 못 구해 난리예요. 전기 관련 자격증도 늘 수요가 많아서 정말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특히 이 용접이나 공작기계 쪽을 잘 보셔야 해요. 젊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기피하는 3D 업종이라는 인식 있잖아요. 바로 그게 오히려 우리 중장년층에게는 경쟁이 덜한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유망하다는 자격증 목록까지 확인했는데요. 여기서 끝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쩌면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할지도 몰라요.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그 일이 과연 나 자신에게도 정말 맞는 일인지 아주 냉정하게 따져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격증 공부 시작하기 전에 딱 이 세 가지만은 제발 꼭 확인해 보세요. 첫째, 내 성격, 내 체력이 이 일을 진짜 감당할 수 있을까? 둘째, 지금 당장 취업 사이트에 이 자격증 이름을 쳐봤을 때 일자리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 분야에서 내 나이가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까? 이걸 현실적으로 꼭 따져보셔야 합니다. 이게 바로 적합성 확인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조경기능사 하면 왠지 좀 여유롭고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한여름 땡볕 아래서 땀 뻘뻘 흘리면서 무거운 톱 들고 나무에 올라가야 하는 일일 수 있다는 거죠. 평생 사무실에서 일했던 분이 이걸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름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의 진짜 모습을 정확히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이제 어렵게 자격증을 땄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안심해도 될까요? 천만에요. 취업이라는 문을 여는 진짜 열쇠는 사실 따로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격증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럼 합격을 결정짓는 진짜 비결은 대체 뭘까요?
이 그림을 꼭 기억하세요. 자격증은요, 그냥 서류 통과해서 면접 볼 기회를 얻게 해주는 열쇠일 뿐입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최종적으로 내 자리를 만드는 건 전적으로 여러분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구직, 행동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열쇠만 쥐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자격증 땄으니까 이제 전화 오겠지? 하고 가만히 기다리는 거요. 아, 이건 최악의 방법입니다. 여기저기 그냥 막 이력서 뿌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게 아니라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같은 곳 있잖아요. 이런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아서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합격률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무슨 자격증이 있냐보다 어떻게 일자리를 찾고 있냐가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준비를 왜 미루면 안 되는지, 왜 나중에가 아니라 바로 지금 시작해야만 하는지, 그 아주 절박하고 현실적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좀 뼈아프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우리 솔직해지자고요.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하면서 아후, 나이 들어서 뭐 먹고 사냐. 이렇게 한탄만 하는 거, 그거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그건 고민이 아니라 그냥 푸념일 뿐이에요. 진짜 계획은요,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받고 실질적인 정보를 얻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재취업을 할 때 보통 이 세 가지를 다 잡고 싶어 하죠. 돈도 많이 벌고, 시간 여유도 있고, 자존감도 지키고 싶고. 그런데 이 모든 조건을 다 맞추려고 욕심을 부리다가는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고 장기 실업자가 되기 쉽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타협의 지혜예요. 이 중에서 나한테 가장 시급한 문제 딱 하나만 정해서 먼저 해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당장 돈이 제일 급하면 다른 조건은 좀 양보하는 거죠. 일단 돈 문제가 해결되면 시간이나 자존감은 그 뒤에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좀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절대로 외면해서는 안 되는 현실입니다. 퇴직하고 나서 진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기간은 딱 3개월이다. 그 뒤에는 아무도 당신한테 관심이 없다. 준비되지 않은 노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외롭고 힘듭니다. 그래서 망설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 재취업을 위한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 가지 정보를 드렸지만 결국 선택은 여러분 자신의 몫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돈, 시간, 자존감. 이 세 가지 중에서 내 인생 2막을 위해 내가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문제는 과연 무엇일까? 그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성공적인 재취업으로 가는 진짜 첫걸음이 될 겁니다.